한국 영화계에 또 하나의 별이 졌다. 영화배우 김지미 씨는 한국의 엘리자베스 테일러란 애칭으로도 유명한 배우였다. 한국영화인연합회는 10일 김지미 배우가 미국에서 세상을 떠났다라며 고인의 별세 소식을 전했다. 고인은 최근 대상포진을 앓다 후유증으로 건강이 악화하면서 별세한 것으로 전해졌다. 향년 85세. 고 김기영 감독에게 발탁되어 황혼열차로 데뷔한 김지미 씨는 450여 작품에서 활약하였다. 김지미 씨는 한국 영화 발전을 위한 행정에서도 두각을 나타냈다. 그녀는 평소 한국 영화 정책 개선을 말하기 이전에
예술인의 자세에서 영화인으로서 자신의 임무에 충실한가를 재반성해 보길 바란다. 자신 스스로 발전을 위해 노력하고 잘못된 점을 고쳐나가려는 노력을 게을리 하지 말 것이며 그랬을 때 좋은 영화가 만들어지고 국민의 올바른 평가가 있을 것이다. 각자의 자리에서 책임을 다하는 진정한 예술인이 되어야 하겠다. 배우는 자부심과 긍지가 있어야 한다. 그리고 실력을 쌓아야 한다. 관객이 받아들이는 배우가 되기 위해 자기의 때를 기다리고 자신을 성숙시켜 나아가야 하겠다.
라고 말하곤 했다. 홍성기 감독과의 결혼과 이혼 최무룡, 나훈아와의 스캔들로도 유명했지만 한국 영화의 발전에 대해서만큼은 진심이었으며 열정을 다했다. 1964년 홍성기 감독 김지미 부부와 신상옥 감독 최은희 부부와의 춘향전 대결은 그 당시 큰 화제가 되기도 했다. 영화배우, 영화 제작자, 영화 행정가로 한국 영화의 발전에 이바지한 김지미 여사의 명복을 머리 숙여 빕니다.